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2주차 수업 시작하겠습니다. 저희가 문법이 3주면 끝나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마지막 주는 독해죠. 그래서 뭐 아주 임팩트하게 진행이 되고요. <clears throat> 문법 문제는 아마 저희가 수업 때 하는 것만 다 해도 다 맞으실 거예요. 이제 문제는 어휘 문제인데 단어는 평소에 문제 푸시고 답만 찍지 말고 공부하실 때는 반드시 해석하고 가셔야 됩니다. 문장 구조 분석이랑 <clears throat> 구조 분석은 주어, 동사, 목적어, 보어, 수식어, 가로, 이게 문장 분석이에요. 우리 해석해 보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 해석으로 푸는 문제들의 비중이 한 40%는 된다. 문법에서 그렇게 봐야 되기 때문에 평소 공부하셔야 되고요. 거기서 이제 모르는 단어 계속 암기하시면 그게 이제 실력이 되는 거죠. 왜냐하면 토익에 나오는 단어의 뜻이 수능하고는 또 다를 수 있거든요. 뭐 예를 들면 <clears throat> submit은 거의 수능에선 복종하다로 많이 써요. <clears throat> 제가 수능 강의를 해서 알지 않습니까? 근데 이제 우리 토익에선 뭐라고요? 제출하다로 많이 씁니다. 그러니까 토익에선 이걸로 안 써요. 그런 거지. 그러니까 우리가 단어를 개수를 많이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<clears throat> 여러분이 보시는 시험에서 어떤 뜻으로 나오는지를 정리하는 게 중요한데 그거의 가장 핵심은 문제화가 되는 그 단어가 독해도 나온다는 거예요. 그래서 Part 5, 6에 나왔던 문장들이 7에 이어지기 때문에 7 공부를 따로 하시는 게 아니라 7은 이제 문제 풀 때 유형을 보는 거고 그 전에 5, 6 LC 할 때 계속 독해의 기본은 쌓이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 복습들이 또 중요하다. 그래서 답은 금방 나오더라도 복습할 때는 해석을 꼭 해보시는 걸 권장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하게 될 건 대명사예요. 그렇죠? <clears throat> 대명사는